반갑습니다. 가끔 텔레비전 언론에서 보면 절에 가서 불상을 훼손한 기독교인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들립니다. 보입니다. 잊을만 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해외의 유적지에 찾아가서 그 유적을 훼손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이와 같은 행위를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거나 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 가르치는 교회와 단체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이와 같은 반사회적이고 반종교적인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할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아마도 그것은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에게 내재되어 있는 우상숭배에 대한 깊은 반감과 저항에 있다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도 별반 다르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이 매우 큰 죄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상숭배에 해당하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 또 그렇게 많이 어, 배우셨고 또 그런 설교나 내용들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우상숭배는 마치 경기를 일으키는 듯한 그런 반응을 가져옵니다. 이와 같이 눈에 보이는 우상을 제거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신앙과 열심을 또 증명하려 하는 욕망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종교적인 열심으로 포장되어 나타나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절에 찾아가 불상을 훼손하고 또 유적지에 가서 신상을 훼손하는 그런 행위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과연 이와 같은 행위가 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을 돕고 지켜주는 것일까요? 눈에 보이는 우상을 없애기만 하면 우리는 우상 숭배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일까요?
절에 있는 유적, 절이나 유적지에 있는 불상이나 신상을 제거한다 해서, 모든 세상에 있는 신상을 다 제거한다 해서 사람들이 숭배하는 우상이 사라지는 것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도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진정으로 우리가 제거해야 할 우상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해봅니다. 이미 문화재나 관광용이 되어버린 나무나 석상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는 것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보이는 어떤 것을 믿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어쩌면 우리가 제거해야 할 진정한 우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실제로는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하는 우상처럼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교묘하게 그 모습을 바꾸어 우리에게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여겨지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합니다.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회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설교를 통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이유로, 어떤 목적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었는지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같은 동기로 또는 목적으로 오늘날 또 다른 모습으로 우리들 사이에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는 금송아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여 년간 애굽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 고통이 너무 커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모세를 보내어 그들을 이끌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 보내기를 거부하던 애굽 왕 바로와 애굽 온 땅과 백성들에게는 열 번에 걸친 재앙을 직접 내리셨습니다. 결국에는 이 재앙 끝에 바로가 하나님의 권능을 자신은 더 이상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 줍니다.
이 모든 출애굽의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를 구원하기 위해서 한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행하셨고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출애굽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이끄셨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며 먹을 것과 마실 것을 공급해 주셨고, 뭐 예전 설교에서도 살펴보았던 것처럼 아말렉과 같은 침략에도 하나님이 기적과 같은 승리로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애굽의 종이 아니라 자유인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갚을 수 없는 은혜를 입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또 그런 하나님을 버려서도 안 되겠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안타깝게도 자유인이 되어서 그들이 한 첫 선택의 모습은 오늘의 본문이 기록한 것처럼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삼십이 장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백성들은 아론에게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요구했습니다. 조금 이들의 요구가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신이 없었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뭐 수십 년이 지나고 수백 년이 지난 이후의 사건이 아니라 출애굽하자마자 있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요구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요구한 겁니다. 쉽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나님을 잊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나님을 떠나고 버리고 우상을 숭배할 수 있지? 참 너무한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들의 이런 요구와 주장이, 생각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는 점을 주목해서 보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섬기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다는, 버린다는 생각이 조금도 없었습니다.
다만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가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여기에 더하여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자신들 사이를 중재해 주던 모세가 없어졌기 때문에 그 사이를, 그 틈을 메꿔줄 무엇인가를 요구했을 뿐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로 대체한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아마 그들은 이렇게 하면 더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다라고 여긴 것 같습니다. 함께 읽었던 오 절과 육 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습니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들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금송아지를 이렇게 백성들 앞에 세워둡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 앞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러면서 금송아지를 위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라 말하며 여호와를 향한 제사를 드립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도 드리고 화목제도 드린 겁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고 함께 예배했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또 그동안 하나님과 자신들을 연결해 주었던 모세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 보이는 금 송아지 한 마리를 두었을 뿐입니다. 자신들을 인도할 신이 왜 필요했던 것일까요? 왜 이것이 있어야만 했던 것일까요? 삼십이 장 일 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의 이 말은 어, 나중에 이십삼 절에서 다시 반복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으로부터 광야에 이르기까지 자신들을 인도해 주었던 모세가 사라지자 불안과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더 이상 자신들을 이끌어줄 리더가 사라지자 그것을 견딜 수 없었던 겁니다. 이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힌 백성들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만들어내라고, 그것들을 가져다 놓으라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자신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금을 아낌없이 바칩니다. 그것이 금송아지가 되어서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그처럼 금송아지가 눈앞에 나타나자, 든든히 세워지자 그제서야 비로소 마음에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먹고 마시고 춤을 추었던 겁니다. 우리는 어떤 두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고통을 겪게 되면 잘 못 먹습니다. 잘 못 마십니다. 어, 잠도 잘 못 잡니다. 여러분들 그러시죠? 뭐 가정적인 어려움을 겪거나 어, 누가 아프거나 일을 하다가 이렇게 뭐 일이 꼬이고 꼬이다 보면 잘 안 되잖아요. 막 그런 일도 만나고 또 사람들과 관계가 틀어지고 그러면 많이 어렵죠. 그러면 밥이 잘 안 넘어갑니다. 밥을 먹어도 소화도 안 되고 체하고 잠도 잘 못 자고 어, 더군다나 얼굴 인상이 안 좋아지잖아요. 어, 얼굴에 우, 웃음기가 완전히 싹 사라지죠. 그래서 누가 봐도 너 문제 있구나, 너 힘들구나 라고 하는 그런 알 수 있는 그런 얼굴 표정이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한참 동안 돌아오지 않는 것으로 말미암아 두려웠고 걱정했는데, 뭐 불안했는데 어, 그 모든 불안함을 떨쳐내고 먹고 마시고 춤을 추었습니다. 그들이 두려움을 떨쳐낸 것은 하나님을 믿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통한 위로와 격려를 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겉으로 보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절일에 맞춰서 번제도 드렸고 화목제도 드리며 예배하고 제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금송아지가 보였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금송아지가 있으니까 그제서야 비로소 안심하고 먹고 마시고 춤출 수 있었던 겁니다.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쩌면 오늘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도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는 다 우리가 조금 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도 하나님 예배한다, 나도 하나님 믿는다 라고 생각하고 말하지만 어쩌면 실제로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부터 안정과 평화를 얻는 게 아니라 다른 것으로부터 심적인 안정과 위로와 평안을 얻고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당장 내 눈앞에 있어야만 안심이 되고 신뢰가 되는 것, 반대로 눈앞에 없으면 불안하고 두려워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싸워야 할 가장 강력한 도전이며 우상숭배라는 것을 발견해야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 내 손에 잡히지 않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 또 손에 잡히는 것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이 지점이 신앙과 인간의 욕구와 충돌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보이지 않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보신 분 있으세요? 있으세요? 하나님 어떻게 생기셨는지요? 물론 개인적인 경험과 체험에서 아, 하나님이겠다, 뭐 이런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할 수는 있습니다. 뭐 저도, 저도 그런 체험은 있습니다. 뭐 밝은 빛, 빛처럼 빛나는 그 형상이나 그런 이미지를 본다든지 환상을 본다든지 그러면서 아, 이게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유일한 하나님의 모습은 아닐 겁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보이지 않는 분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눈으로 보아야 믿을 수 있는 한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존재로 만들려 하는 욕망을 가집니다. 이 욕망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금송아지를 만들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욕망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있어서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를 비롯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나를 인도할 신, 곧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와 같은 것을 만들라고 손에 잡히는 것이 있어야 한다라고 부추깁니다. 물론 현대인들은 과거와 같이 금송아지를 신상으로 만들어 섬기는 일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여전히 자연신을 숭배하고 샤머니즘을 믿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없는 것은 아니겠지만 어, 과거에 비하면 이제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을 믿는 우리 특히나 이제 개신교회의 성도들은 어떤 물질을 잘, 물건을 잘 믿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전히 천주교를 이단으로 여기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성물이나 이런 것들을 여전히 천주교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천주교는 이단이다, 아직도 마리아를 숭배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말들을 하면서 천주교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교단은 천주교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천주교가 기독교의 뿌리이고, 물론 그 부분 안에 우리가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는 부분이 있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천주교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종교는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 개신교회는 천주교를 인정합니다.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우상이라고 여겨지는 어떤 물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대하지만, 그러나 사실 우리는 많은 우상들을 만들고 그것으로부터 삶의 위안을 얻고 평안을 얻고 그것이 있어야 비로소 편히 먹고 마시고 자고 춤을 춥니다. 뭐 돈이나 권력이나 힘과 같은 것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뭐 불확실한 것은 확실한 것으로, 추상적인 것은 구체적인 것으로, 은밀한 것은 투명한 것으로 만들려 합니다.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또한 어쩌면 여전히 하나님을 다른 형상으로 만들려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들은 불확실한 것을 잘 못 견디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불확실한 게 뭘까 생각해 봤는데요. 뭐 많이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미래일 겁니다. 미래, 당장 한 시간 후, 뭐 내일, 어, 뭐 이 선택을 한 다음의 결과 우리는 모릅니다. 미래 또한 본질적으로 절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들 중에 누가 한 시간 후의 일을 알겠으며 지금 내가 선택한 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있겠습니까? 알 수 없습니다. 모릅니다. 그런데 모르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미래를 보려고 합니다. 알려고 합니다. 그래서 점도 봅니다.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예전 통계 자료를 보니까요, 기독교인들 중에도 점 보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어, 궁금하니까, 불안하니까 점을 보는 거예요. 또 같은 마음으로 기도원도 가고 예언한다는 사람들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이 또한 볼 수 없는 것을 보려 하고 잡을 수 없는 것을 잡으려 한다는 점에서 엄밀히 말하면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을 자꾸만 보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보이는 존재로 만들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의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금송아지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금송아지를 없애면, 불상을 제거하는 것처럼 금송아지를 없애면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금송아지를 없앤다고 해서 그 욕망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면 금송아지 없어지고 나면 또 다른 것을 만들어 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하나님 잘 믿고 싶은데 보이지 않아서 잘 믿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보이면 잘 믿을 수 있겠다 말합니다. 하지만 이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눈앞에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말은 하나님 보면 믿겠다, 하나님이 보여야 믿겠다라고 말하지만 어쩌면 자신이 만든 하나님을 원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내가 만든 내 필요에 합당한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은 필요 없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보지 못해서 믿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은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존재, 금송아지든 그것이 무엇이든 만들어 두는 것이 안 된다면, 그것을 없애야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열 번에 걸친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애굽 땅에 있는 바로를 비롯해 모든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의 재앙을 보았고, 그 모든 재앙이 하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는 고센 땅에는 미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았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열 번에 걸쳐서 재앙이 반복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사람들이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열 번에 걸치는 과정을 통해서 점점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나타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마지막 열 번의 재앙 끝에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그건 바로 뭐냐면 애굽 왕 바로가 하나님을 본 겁니다.
바로가 하나님을 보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냈을 리가 없습니다. 바로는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알게 됩니다. 무엇으로? 경험한, 직접 경험한 그 열 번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계시구나. 아, 이 하나님에게 거역하면 죽는구나. 망하는구나. 그것을 바로가 믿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낸 겁니다. 바로가 믿지 않았다면, 알지 못했다면 보냈을 리가 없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았습니다. 오늘의 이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은 이와 같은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입니다. 믿음의 많은 선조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이 경험한, 만난, 본 하나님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그 증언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에 드러나고 들려지고 또 전해졌습니다. 그 열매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선진들이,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이 보이지 않는 증거를 자신의 증거로 삼고 믿음을 가졌다 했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이 믿음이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세가 늦게 나타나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여 급하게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의 우리에게 묻습니다. 도전합니다. 모세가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과 같은 삶의 위기를 우리도 만날 텐데, 너희도 만날 텐데, 그때 당장 눈앞에 나를 보호해 줄 것이 아무것도 없어 보일 그때 너희는 어떻게 할 거냐고, 우리처럼 할 거냐고, 금송아지를 만들 거냐고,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수많은 사람들 속에, 역사 속에 이미 증거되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것처럼 보이지 않을 바로 그때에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어야 합니다. 수많은 선조들의 삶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증언했던 것처럼 그 증언을 받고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이제는 증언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자꾸만 보려 하는 욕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내 눈에 보여야 믿고 내 손에 잡혀야 믿겠다라고 하는 이런 욕망이 우리에게 금송아지와 같은 것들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그 하나님의 자리를 다른 것으로 대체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다른 모습의 금송아지가 나에게 있다면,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면 그것을 발견하고 제하여 버리는 용기와 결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은혜의 일들이 역사 속에서도 있었고 말씀 속에도 있으며 또 우리 각 사람 각 사람에게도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수많은 믿음의 증언들을 우리가 들어왔습니다. 그 증언을 믿음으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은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